정했어. 이걸로 레전드를 썼으니까 이걸로 한번 더 레전드를 써줘야 돼.
오케이, 나 정했다. 간다.
정했어요.
하나, 둘, 셋!
<laughs> 아, 형, 왜요? 갑시다. 형, 저희 둘 다 쓰레기예요. 둘 다 잃어도 아무렇지 않은 거 하나 골라놓고 어떻게든 비장한 척하는 우리 둘 다 쓰레기예요, 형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미러전이야, 이게.
어, 야, 바로 레디 박아봐.
갑시다.
야, 씨야.
화끈하게 갑시다.
아, 오늘 한우다. 이야!
어? 아, 맵 좆됐네, 이거?
야, 나 뭐 형이 이겨줄게, 그냥.
절대로 안 돼. 자, 이거 카드립이랑 달라요. 오해하지 마세요.
아, 형 exceed 차이가 얼마나 큰데, 형 exceed 있어?
네. 자연을 이길 수 없어요.
컷.
<laughs> 자연을 이길 수 없어요.
아니야, 금방 가.
네, 아프죠? 형님, 저는 멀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니야.
잠깐만, 왜 이렇게 빨리 와? 아, 실수했다. 뭐야, 불떡이네? 아, 뭐야, 이렇게, 아, 뭐야! 아, 잠깐만. 아니, 이렇게 하기 느려?
<laughs> 야, 카드립 아니라고, 이 새끼. 아까 나한테 처음에, 형님, 이거 카드립 아니에요, 이래놓고, 뭐야. <laughs>
아니, 잠시만, 이거 잡는다. 이거 잡는다. 무조건 잡는다.
아니, 근데 노말랜드 왜 자꾸 카드립맨만 나오냐고. 헷갈려 뒤지겠네.
아, 불떡다, 이거 잠시만.
야, 도현아, 형 지금 exceed 안 쓰고 있어. 어떻게 너?
형, 그럼 exceed 안 쓰니까 조금만 기다려줘요, 형.
어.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, 빨리.
에이. 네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어, 드래프트 한 입은 줄게.
네, 아, 감사합니다. 형, 가세요, 이제 가세요.
응.
뒤로 가라고.
도현아, 이 파이어 마라톤이야, 파이어 마라톤.
야, 잠깐만. 너. 제발.
<laughs>
제발.
야! 삭제해라, 애송이. 삭제해라.